자, 오늘 꿀팁 하나 또 알려드리러 왔어요. 저번에 알려드린 거 이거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맞춘 다음에 두 번 따닥 하면은 상부 하부 다 된다는 거. 따닥. 자, 이렇게 하부 엔진 바로 클리어했죠. 이런 꿀팁 버그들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카드 미션인데요. 많은 분들이 카드 하면서 하, 안돼, 맨날 느렸다가 빨랐다가 장난하냐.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아, 돼버렸네. <laughs> 자, 다시 여러분들 아무것도 못 보신 거예요. 무지하게 느리게 해도 안 되고 무지하게 빠르게 해도 안 돼요. 그런데 한 번에 하는 법. 자, 왔다 갔다 쓰면 돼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갔다 아다, 요런 식으로 무조건 왔다 갔다 하면 백 퍼센트 성공합니다. 다음은 쓰레기 버리는 미션인데, 원래 이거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하지만 하지만 여기에도 약간 버그 같은 게 있었으니 나뭇잎이 땅에 닿기 전에 바로 눌러주세요. 오케이. 자, 확실히 빠른 거 느껴지시죠? 이렇게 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꿀팁이 있는데 무기고에서 이런 식으로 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 쏘다가 열 번 정도 눌렀는데 투표나 뭐 다른 게 있으면 초기화가 돼요. 그럴 때는 이렇게 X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시 하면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열다섯 번에서 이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꿀팁이거든요. 몰랐다면 따봉 한 번씩 눌러주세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똑같이 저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까먹지 않더라도 저장을 하기 위해서 X 눌렀다가 다시 나갔다 들어오는 거 좋습니다. 이렇게 틀리면 리셋이 되잖아요. 자, 이것까지는 맞췄는데 네 번째 까먹었어. 야, 뭐였지? 생각이 안 나는데 이러면 X를 눌렀다가 다시 눌러주시면 네 번째부터 한다는 거, 이거 몰랐다면 따봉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거의 장점은 투표나 리포트 해도 바로 저장이 된다는 거. 오케이. 닉네임은 크리스마스 트리. 오, 뭐야 이거. <laughs> 야, 잠깐만, 누가 핵이야? 에러 사공사로 다 됐는데, 야, 이거 만약에 어어어 야야야야야, 아, 이거 또 핵 종합 세트 걸린 거야? 야, 잠깐, 일단은 게임 시작됐어요. 아, 크리스마스 트리란 말이야. 크루원. 어어, 뭐야, 벌써부터 막 죽거나. 야야야야. <laughs> 아니, 왜 반짝반짝거려? 누구야? 아하, 이거 실화냐? 핵은 중간에 로딩 화면도 없나봐요. 야, 보라색 두 명 투표하고 임포가 바뀌었다고? 뭔데 이거? 자, 자, 주황이 갑자기 나가줬어요. 임포가 아니었습니다. 자, 아, 이게 뭐야. <laughs> 와, 진짜, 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핵 나갔나 보네. 와, 쉬. 크루원. 아, 또 핵이야.
아, 또 반짝반짝거리고 게임 시작 바로 되고 이거 누구야 도대체. <laughs> 아니 뭐 무지개 알록달록도 아니고 장난해? 아, 제발 좀 그만해라 알록달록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자, 크루원. 야, 이건 또 뭐야? 어? 아, 또 누구 죽었어? 왜 이래 이거. 자, 파랑은? 파랑은 임포스터였구요. 아, 왜 이래. 나 무슨 색이야? 하얀색이야? 초록색이야? 뭐야? 아니, 저 원래 색깔 뭐예요? 아까 처음에는 핑크색이었는데 색깔 왜 이래? 와, 이거 심하다. 플레이어 킥하라고. 알았어. 킥이 안 돼. 킥 안 되는 거 실화야? 아니, 왜 나 또 주황색 됐어? 뭐야? 아, 초록색 됐어. 임포스터! 아, 자, 일단은 임포 걸렸는데 여기서 미션하는 척 하면서 한번 어디로 가나 봅시다. 자, 그러면 왼쪽으로 빠진 다음에, 야, 뭐야 이거 누가 문 닫았어? 누구야? 아, 시작부터 닫으면 어떡해. 누가 킬한 건가? 일단은 씨씨티비, 어, 뭐야 벌써? 아, 연두 벤트? 연두 벤트, 하양 벤트 난리 났어요. <laughs> 하양이 벤트 안 탔는데 연두는 임포가 아니었습니다. 어, 전기실 사보 거는 게 제일 좋은데 지금, 아, 벌써 사보? 야, 이거 kill cool time 안 될 텐데 너무 빨리 건 거 아니냐? 오히려 백 무빙에서 뒤에 있는 애 한번 쳐볼게요. 누구 없나? 오케이, 검정. 자, 검정 친 다음에 벤트 타기보다는, 아하, 그러면은 지금 이, 어, 뭐야? 아, 초록이 걸렸어? 뭐야? 와우, 또 나갔어요. 오케이, 그냥 끝날 것 같아요. 갈색이 아까 좀 잘하던데 한 명 또 나갔고요. 보라인가? 어, 이미 끝났어요. 누가 죽던 승리. 이런 방 뭐냐? 핑크 삐. 라임이라는 과일 아시나요? 초록색이고 레몬 노란색, 코코넛 하얀색, 오렌지 주황색, 피그인데 pig poop? 검색해보니까 피그 응아예요. <laughs> 어몽어스 레이스 경주라고 해요. 그래프가 높으면 사람이 많이 하는 거래요. 야, 브롤스타즈도 있는데 로블록스 왜 이렇게 높아? 야, 어몽어스 떡상 가자. <laughs> 야, 일단은 브롤 제쳤고 그 다음에 로블록스가 어마무시한데? 자, 브롤, 와, 이거지, 이거거든. <laughs> 야, 그냥 저 끝까지 가버리네. 에베레스트 거의 히말라야 산맥급으로 무지하게 올라갔어요. 자, 정점 찍었다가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 버리기. 와, 더 정점 찍었습니다. 완전 산맥을 만들었어요. 와우. 어몽어스에서 스폰지밥 노래를 만들었대요. 오프닝. 아, 이 노래. 와. <laughs> 네모 바지 스폰지밥. 네모 바지 스폰지밥. 네모 바지 스폰지밥. 네모 바지 스폰지밥. <laughs> 와, 지렸다. 여러분들 스폰지밥 아시죠? 진짜 재밌는데, 야, 와우, 대박이었어요. 뜨르뜨뜨뜨뜨. 승무원의 실물 크기 모델을 만들었대요. 의무실에서 하는 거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오, 여기서 만드나봐요. 일단은 컴퓨터로 모델링을 시작한 다음에 이거 암행어사 콜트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와우. 오, 와, 여러분들 모양이 좀 보이죠? 갈아가지고 색칠 페인트까지 하면은 깔끔하게 완성이 될 것 같아요. 와, 모양 완성됐네. 갈면은 끝납니다. 이야, 마무리 작업 완성. 어몽어스 공포 트레일러? 야, 뭐야, 뭔 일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할로윈 특집이야? 자, 지금 사람이 여러 명 있었는데 다 죽었나봐요. 어떻게 된 거야? 야, 왜 이렇게 많어, 사람이? 뭐야? 어? 야야야야야, 왜 저래, 왜 저래? 자, 사람이 있었다가 없어지고, 와우, 무서워요. 자, 오, 뭐야 이거. 사람을 왜 이렇게 안 돼. 전기실 살인사건도 아니고, 야, 저거 뭐야. 씨씨티비실에서 뭐 나왔는데 신고, <gasps> 신고 안 돼요. 벤트도 안 되고. 야, 저거 뭐야. 괴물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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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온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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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야, 이건 또 뭐야. 오, 별표가 생기더니, 와, 와우, 너무나 무서워요. 이거 너무 멋져 보여. 아, 어몽어스를 그리고 있습니다. 크루원들 그리고 있는데, 오, 물감으로 색칠하면은 어떤 식으로 될까요? 오, 스프레이까지 있어가지고, 우와, 지금 보니까 완전히, 야야야야, 아, 와, 집 마당을 이렇게 꾸몄다고 합니다. 진짜 멋있다. 우리 중에는 미니 승무원일 뿐 꼬마들이 게임을 한다고 합니다. 뭐야? 와우, 귀여워. 아, <laughs> 안 돼. <laughs> 나는 이것을 로비에서 발견하고 You shall not pass. 너네들은 지나갈 수 없어 하니까 당황을 했다. 어몽어스 애니메이션. 와우, 너무 귀여워요. 근데 저거 위에 뭐죠? 백조인가? 뭐야? 스마트워치에서 어몽어스?
와, 여기서도 어몽어스를 할 수가 있대요. 근데 채팅은 못 칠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킬을 어떻게 해? 킬할 때 너무 힘들어. 손이 겹쳐. 모든 사이먼이 말한다. 오, 레고 버전인 것 같죠? 초록이가 미션 하러 갔는데 띠띠띠. 자, 미션 거의 다 했습니다. 근데 틀렸어요. 다시 하고 있는데 딱 보니까 impostor가, 야, 빨강이가 죽었네 이미. 그러면은 의심받는 거 아니야? 야, 또 틀렸어. 야, 파랑이 등장. 띠디디디디띠 통과했는데 파랑이가 신고를 하면은 <laughs> 아, 할로윈 으스스한 파랑이가 게임하고 있습니다. 어, 임포스터 등장. 바로 신고하러 가야지. 근데 이 맵은 제가 알기로는 벤트가 모든 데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자, 과연, 아, 잠깐만. 그러면 이거 따돌릴 수밖에 없는데 누가 도와줘야 돼요. 두 명이서 같이. 아, <laughs> 야, 어떻게 알았어? 다시 가면 또 있는 거 아니야? 설마. 안돼. <laughs> 망했다. 결국에는 죽었다는 거. 스퀘드에서 카드 swipe를 만들었습니다. 오, 카드를 딱 꺼낸 다음에 긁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자, 긁어요. 삐. 아, 너무 빨랐다. 다시 한번 삐. 너무 느렸다. 제대로 긁으면 오케이. 와우. 스캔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거 저번에 보여드렸죠? 버그. 이거 근데 진짜 왔다 갔다 하면은 된다고 해요. 근데 타이밍 잡기가 어려운데 이거 하면은 무조건 확시야. <laughs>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나는 작은 승무원에게 자신의 애완동물을 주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여 더 이상 외롭지 않게 했습니다. 아, 여기 핑크가 죽었는데 일부러 자신도 여기에 죽어서 이렇게 펫을 줬다고 합니다. 너무 슬퍼요.